안녕하세요, 캠프카라반입니다. 오늘은 2003년식 엘디스 크루세이더 모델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카라반으로는 제가 생각할 때는 초보자들이나 아니면 크게 비용이 부담이 돼 가지고 큰 비용 지출을 하기 어려우신 분들, 아니면 사용 인원이 2명, 뭐 크게는 4명까지도 가능은 하겠지만 많은 인원이 이동하지 않고 소형 낚시 아니면 은퇴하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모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비교적 가격도 저렴하고요, 쓰임새도 좋아서 많이 애용하던 모델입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왔습니다. 이 카라반의 실내는 기본은 이게 2인용 카라반이에요. 차량의 크기는 400급 후반이지만 베드 기준으로 보면 이제 two bed예요. 근데 이거는 가변형이고요. 근데 다른 차보다 이 베드나 이게 응접 세트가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 이까지가 전부가 다 방이 된다고 생각하면, 침실 구조로 가변이 된다고 하면 엄청나게 큰 베드가 되죠. 텐트로 치면 5, 6인용 이상 되는 크기가 나올 겁니다. 자, 가변형 침대라 테이블은 요게 접이식 테이블이라 여기 빼내고 밑에 침대 살이 나옵니다. 그런 구조로 돼 가지고 침대도 됐다가 소파도 됐다가 하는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네, 이쪽 부분은 싱크대 부분과 싱크대 아래쪽에 수납함입니다. 수납 여러가지 잘 돼 있죠. 뭐 여기도 수납이죠. 수저함, 그리고 4구 가스레인지, 오븐, 그릴, 오븐 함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반대쪽은 2인용 차답지 않게 이 테이블이 굉장히 큰 게 있어요. 고정, 어떻게 보면 화장대 기능을 할 수 있는 유리도 있고요. TV 수납도 가능합니다. 큰 TV라도 여기 220 홀더도 있고 12V 케이블이죠. DMB 케이블도 있고 각종 컨트롤러, 메인 컨트롤 박스, 여기 마스터 카드, 마스터 voltage 펌프 이 공간이 2인용 차치고는 굉장히 큰 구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베드는 2인용이지만 농막형으로 아니면 부부가 간단하게 번잡하지 않게 편하게 쓰고 싶다, 적은 비용으로 아주 적합한 것 같아요. 제가 낚시 갈 때 가지고 다니고 싶을 만큼 구조가 괜찮게 빠졌어요. 근데 이 차의 장점은 또 하나, 뒤쪽을 보시죠. 네, 이 차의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뒤로 들어오면 다른 차의 작은 소형 카라반에 없는 기능이 있어요. 뒤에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별도 샤워 부스가 있어요. 샤워 부스가 별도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수납함이에요. 수납할 수 있는 각종 서랍장이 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쭉 보면 세면대가 또 별도로 있어요. 세면대, 또 밑으로는 변기가 있어서 이쪽 공간이 여자분들이나 어린 애가 있는 집에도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물놀이를 한다, 흙만지기를 한다, 씻기기 좋고요. 여기서 옷을 갈아입히고 볼일 보고 세수하고 양치하고 옷 갈아입고까지 요 안에서 해결이 다 돼요. 그래서 2인용 차치고는 굉장히 구조가 좋다. 요런 것을 원하시는 분들이 별도 독립 샤워부스, 화장실, 수납 공간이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카라반입니다. 네, 이상으로 2003년식 엘디스 크루세이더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카라반은, 캠프 카라반은 항상 중고 카라반의 선두주자라는 자부심을 갖고 영업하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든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케이스를, 고장 수리 케이스, 가장 많은 종류를 수입해 본 케이스가 있으니 어떤 고장이든지 주저 마시고 캠프 카라반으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캠프 카라반이었습니다.